집안에서 세라밴드를 걸어 운동하는 방법입니다. 끈을 이용해 고리를 만든 다음 밴드를 끼웁니다. 고리를 문 반대편 손잡이 또는 문의 위쪽에 걸고 문을 닫아 고정하세요. 문의 위쪽에 걸 때는 반대편에 볼펜이나 막대기를 이용하여 밴드가 빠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항상 단단히 고정됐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운동하세요. 유의사항입니다. 운동 전 밴드에 찢어진 곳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운동 중 낙상 및 안전에 주의하세요. 운동 중 통증이 생기면 즉시 중단 후 전문가에게 문의하세요.
몸통 굽힘 운동입니다. 문에 고리를 만들거나 무거운 물체에 밴드를 걸어서 준비합니다. 다리를 넓게 벌리고 허리를 세우고 앉습니다. 밴드의 양쪽 끝을 손에 끼우고 팔짱을 낍니다. 천천히 몸을 앞으로 기울입니다. 45도 정도만 굽혀주세요. 호흡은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10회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등을 구부리지 않고 펴주세요. 또한 과도하게 앞으로 숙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10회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몸통 옆으로 굽힘 운동입니다. 밴드의 양쪽 끝을 손에 끼우고 팔짱을 낍니다. 다리를 넓게 벌리고 허리를 세워줍니다. 천천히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굽힐 때 어깨가 무릎을 벗어나지 않도록 합니다. 호흡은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10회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과도하게 옆으로 숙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뒤로 돌아 반대쪽으로 10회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몸통 회전 운동입니다. 밴드의 고리를 잡아 손깍지를 낍니다. 몸통을 천천히 회전합니다. 호흡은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10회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를 굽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뒤로 돌아 반대쪽으로 10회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몸통 폄 운동입니다. 양쪽 발로 밴드를 고정해 주세요. 고리를 양손에 끼우고 팔짱을 낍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몸통을 펴고 시선은 약간 위를 바라봅니다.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10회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비 쪽으로 잡기 어려운 경우 비마비 쪽으로 잡고 팔짱을 껴줍니다. 10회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